갈수록 심화되는 청년들의 취업난.
취업이 가장 걱정이죠. 노력해도 안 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게 가장 걱정인 것 같습니다.
청년 4명 중 1명이 사실상 실업 상태인 현실에서 바늘구멍보다 좁은 취업문을 통과하기 위해 나만의 길을 찾는 학생들, 그들의 이야기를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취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요즘 같은 일자리 가뭄 시대에 취업의 관문을 부순다, 즉 취업을 뽀갠다라는 의미의 신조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우리 청년들 사이에서는 우리 취뽀하자라고 하는 말이 인사가 됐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취뽀하기 정말 좋은 학교, 일명 취뽀 전문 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밀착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종합기술전문학교 한국폴리텍대학. 취업 특화대학으로 알려진 이곳은 전국 8개 대학, 무려 39개의 캠퍼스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이곳은 경기도 성남의 성남캠퍼스. 기술 위주의 학교라고 해서 어느 지역에 있든 캠퍼스가 다 비슷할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지역사회와 연계돼 있다든지 이색학과로 승부를 본다든지 캠퍼스별로 각각 특징이 있었습니다. 특히 성남 캠퍼스의 경우 지역의 특성이 잘 묻어나는 학교. 한국의 실리콘밸리, 판교 근처에 있는 만큼 전기와 기계 관련 교육에 특화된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학생들이 뭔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게 뭐지? 새로 나온 로봇인 것 같은데 저 정체 모를 박스가 뭔지 제가 한번 신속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떤 실습실인가요?
아, IoT 장비가 무엇인지 알 수 있고 또 그걸로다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실습하는 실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사물 인터넷?
네네, 그런 거예요.
그런 건가요?
네.
사물들이 인터넷을 하는 건가요?
성남 캠퍼스에서 만난 첫 번째 학과, 사물 인터넷 기술을 교육하는 전자정보통신과의 실습실. 사물 인터넷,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아직 생소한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사물 인터넷은 쉽게 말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기술.
이렇게 영혼도 없는 사물들이 인터넷을 주고받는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여기 실습하는 학생들 가운데 눈이 반짝반짝하는 학생이 있어서 만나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또 어떤 실습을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들이나 가스 혹은 도어락 같은 그 방비 시스템들을 일괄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홈 스마트 서비스 시스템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아, home smart, smart home, home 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기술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IoT로 해서 그 집안에 있는 가전기기들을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일괄적으로 제어를 하거나 혹은 조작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집에 보일러를 켜놓고 나와서 전기세 폭탄 맞은 경험 혹은 폭탄 맞을까 봐 걱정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스마트홈 기술만 있다면 이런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이 헬스케어 시스템은 어떤 시스템인가요?
심장 박동수 그리고 근육의 움직임 이런 거를 측정하고 그거를 한 곳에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이제
하다가 쉬었다가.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어떤 지표를 보여주는 거죠?
네. 아, 그 근육이 지금 잘 신경 전달하고 있다는 거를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아, 그럼 제 신경 잘 전달되고 있는 거죠?
아, 네. 지금 잘 전달되고 있습니다.
<laughs> 건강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한다면 병원에 가지 않고서도 원격 진료 가능. 의료 분야의 혁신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네요.
다양한 기술들이 참 많은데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사실 실습이 너무 <laughs> 재미가 없어서 실습을 싫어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학생은 실습이 재밌나요?
네, 저는 매우 재밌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에 기술원 같은 데를 다니면서 1년 동안 전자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더 심화적인 과정이 교육이 필요할 것 같아서 폴리텍에 지원해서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학생의 최종 꿈은 뭔가요?
저는 이 IoT 시스템을 직접 설계해가지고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과가 실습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네. 이 실습이 많아서 또 실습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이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냥 필기로 공부하는 것보다 더 머릿속에 잘 남고 그 이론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론보다는 실무 위주의 커리큘럼으로 바로 현장에 투입돼도 손색 없을 우리 학생들.
이런 거 우리 IC랑
안녕하세요, 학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네.
사물인터넷 위주로 가르치시는 이유가 뭘까요?
4차 산업혁명에는 모든 기기들이 상호 연결되어 서로 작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물 인터넷 분야를 저희 학과에서 중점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이 사물인터넷 기술자가 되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사물인터넷 기술자가 되기 위한 교육과정은 어떤 게 있나요?
저희 학과에 오면은 1학년 때는 먼저 이제 C 언어 또는 파이썬 같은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또 그것에 맞는 기초적인 하드웨어, 전자회로 같은 하드웨어를 배웁니다. 그리고 2학년 때 되면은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microcontroller나 embedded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사물 인터넷을 설계하고 디자인해서 제작해서 실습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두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저희 학생들은 이제 사물 인터넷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유노윤호 못지않은 교수님과 학생들의 열정. 최고의 기술인재 양성을 위해 최첨단 실습 장비를 골고루 갖춘 전자정보통신과였습니다.
아, 오랜만에 느끼는 이 캠퍼스 향기. 어려지는 것 같아. 어디선가 스마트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아!
성남 캠퍼스에서 만난 두 번째 학과, 이름부터 벌써 스마트한 스마트 자동화과. 이곳에서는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해 어떤 수업을 진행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과의 실습 현장인가요?
지금 스마트 자동화과의 실습 현장이에요.
어떤 실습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는 지금 PLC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자동화 시스템에 사용되는 그 프로그램을 프로그래밍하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자동화 분야 전문가를 꿈꿨다는 유담 씨. 무엇보다 원하는 분야의 과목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어 폴리텍 대학에 진학했는데요.
유담 씨가 꿈꾸는 자동화 분야 전문가는 어떤 전문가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게 자동화가 자동차 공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기계를 만드는 쪽에 전문가가 되고 싶은 게 꿈입니다.
그러면 우리 학교에서 실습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 실습들이 취업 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론으로 하는 거랑 이렇게 기계 직접 만지면서 하는 거랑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게 더 현장에 나가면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유담 학생처럼 각자의 꿈을 안고 달려가고 있는 스마트 자동화과 학생들.
학생들한테 인터뷰해보니까 만족도가 정말 굉장해요. 스마트 자동학과, 구체적으로 어떤 걸 배우는 학과인가요?
네, 스마트 자동화과는 네트워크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 소프트웨어 기술, 그리고 PLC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공장을 스마트하고 인텔리전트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국내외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관심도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4차 산업혁명을 맞아서 유럽이나 미국, 아시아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두 공장 자동화에 매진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생산성을 극대화시키고 그리고 주문형, 맞춤형 제작을 위해서 모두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관심도가 굉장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스마트 자동화과 비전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지금 고도로 발전된 바이오 시스템과 반도체, 설계, 디자인, 생산까지 스마트 자동화과의 인원들이 계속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력 양성을 하게 되면 지금 거의 100%에 가깝게 취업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기업체의 수요가 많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솔깃한 <laughs> 비전이었는데 우리 스마트 자동화과 어떤 꿈을 가진 학생들이 오면 좋을까요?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생각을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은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체험할 수 있게끔 진로지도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1학년부터 시작해서 2학년 짧은 기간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 내실 있게 집중력 있게 저희 자동화 시스템들을 배우게 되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제조업 분야의 패러다임을 바꿀 4차 산업혁명. 미래형 공장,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활약하고 싶은 예비 인재라면 모두 여기로 모여주세요.
오늘은 기술 전문학교 폴리텍대학, 그중에서도 4차 산업혁명에 특화된 성남 캠퍼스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봤는데요. 우리 예비 후배들에게 우리 학교 오라고 자랑 한 가지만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딱딱한 이론 수업보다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실습 위주로 진행이 돼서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아니면 회사 취업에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 많이 추천을 하고 싶어요.
우리 학교 장점 세 가지 이거 있다. 뭐가 있을까요?
자격증 딸 때 실습 장비가 다 마련돼 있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하기가 매우 수월하고요. 이제 우수한 교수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되게 가성비가 좋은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실습 장비가 굉장히 최신식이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 비해서 더 좋은 실습 장비로 학교에서 실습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며 자신의 꿈과 열정을 펼치고 있는 성남 캠퍼스 학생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